오늘 부활주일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부활의 은총과 기쁨이 충만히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부활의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부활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복음서의 마지막 장의 결론은 동일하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의 마지막 결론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복음의 결론이요 구속의 완성입니다. 부활은 기독교 사상의 중심이 될 뿐 아니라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참된 진리가 바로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부활 사건이 사실이 아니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은 헛된 것이고 이 세상의 모든 교회는 존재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모두 다 거짓이고 허구일 뿐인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은 이미 예수님 태어나시기 전 약 700년 전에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되었습니다. 이사야 53장, 다니엘서 9장 26절, 시편 22편, 스가랴 12장 10절에 이미 그리스도의 죽음이 예언되어졌습니다. 부활 사건 역시 돌발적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성경에 예언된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어떤 것인가? 기독교 신앙과 부활 신앙이 왜 중요한 것인가? 다시 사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동일하게 다시 살 수 있다는 기독교 신앙이 바로 부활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 신앙은 어떤 것인가? 한마디로 말하면 개인의 부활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고 부활 신앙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구상에 존재하는 또는 존재했던 타 종교와 기독교와 다른 차이점이 있다면 여러 가지 교리를 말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과 타 종교와의 특별한 차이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교리가 어떻고 신앙의 역사가 어떻고 다 그만두고라도 딱 한 가지를 이야기한다면 타 종교와 다른 것은 오늘 예수님의 부활 신앙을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The fact of Christ's resurrection. The fact of Christ's resurrection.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사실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여기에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교나 유교나 도교나 회교나 힌두교는 종교의 창시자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다시 부활했다는 얘기를 여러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타 종교의 창시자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부활 소식은 그 누구에게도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기독교만이 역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고린도전서 15장은 바울의 유명한 부활신앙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분명한 증언을 이 고린도전서 15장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 오늘 1절로 58절까지 내용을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 부활장의 내용을 한번 좀 분석해 보면 1절로 34절까지는 부활의 확실성을 사도 바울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35절로 49절은 부활의 몸의 성격이 어떠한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고 50절로 58절까지는 부활의 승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부활의 확실성에 대하여 기록하면서, 자, 오늘 본문의 3절을 여러분 보시면 성경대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또 4절의 말씀은 장사된 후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할렐루야. 분명히 살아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분명하게 살아나셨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실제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자신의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5절에 보니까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가장 사랑했던 수제자 게바 베드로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4장 33절로 39절 말씀을 보니까 12 제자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6절 말씀에 보니까 500여 형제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7절에는 야고보에게도 보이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모든 사도들에게도 보이셨습니다. 자, 이어진 오늘 본문의 8절에 보시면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에게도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인 바울 자신에게도 보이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역사적으로 분명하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부활을 입증해 보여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14절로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믿음은 헛것이며 훗날 거짓 증인으로 발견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그야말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너무나도 확신 있게 너무나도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 소식을 전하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고 부활 신앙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은 누구나 예외 없이 두 가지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의 몸도 죽은 후에 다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몸도 죽은 후에 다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51절 말씀을 보시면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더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52절은 우리도 변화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부활체의 모습을 설명하면서 부활신앙을 믿는 우리의 몸도 신령한 몸으로 변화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서 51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잠들 것이 아니라 다 변화할 터인데, 52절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에 눈 깜빡할 사이에 홀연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사람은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고 우리는 변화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죽은 사람이 썩지 않은 몸으로 살아난 것처럼 오늘 부활 신앙을 믿는 부활의 신앙 고백이 분명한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죽은 사람이 썩지 않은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부활하게 될 것이고 살아나게 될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간의 육체는 나이 들면서 서서히 노화 현상이 생기고 변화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좀 안타깝게도 부정적으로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죠. 세월이 흐를수록 여러분 힘도 좀 쇠약해지고 허리도 좀 굽어지고 눈도 침침해지고 또 얼굴에 없던 주름도 하나씩 생겨서 주름투성이로 변화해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이렇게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젊었을 때는 그리도 곱고 깨끗하고 그렇게 이뻤던 피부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거칠어지고 또 주근깨가 생기고 검버섯이 피어나고, 목소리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꾀꼬리 소리처럼 은방울 굴러가는 소리처럼 그렇게 아름답던 목소리도 이제는 그 나이 들어가면서 목소리가 쉰 목소리로 거칠고 굵은 목소리로 변해가더라 그 말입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하는 책에서 부활의 몸이 더 이상 죽지 않고 영광스럽고 완전한 모습으로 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부활의 몸이 지금의 몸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완전할 것이고 어떤 육체적 결함도 사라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토마스 아퀴나스도 신학 대전에서 그는 부활한 몸이 불사, 영광, 민첩성을 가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아퀴나스는 부활한 성도의 몸이 가장 완벽한 상태로 변형된다고 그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을 초월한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된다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C.S. 루이스는 비록 전통적인 신학자는 아니었지만 그의 저서 The Weight of Glory, 영광의 무게라고 하는 책에서 부활한 인간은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장엄한 존재보다 더 아름답고 놀라운 존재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영광이 드러날 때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변해가고 주름지고 늙어가는 지금의 변화된 그 모습과는 상상할 수 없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하게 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할렐루야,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될 것에 대한 여러분 기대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몸으로 다시 부활하고요. 여러분 부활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런 몸으로 다시 부활하고 싶지 않으세요? 특히 여성분들은 아마 이런 소원을 다 갖고 계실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결혼하기 이전에 그 처녀 시절에 아름다웠던 그 모습으로 다 변화하기를 아마 꿈꾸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다시 부활할 때 부활신앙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내 부활로 믿고 인정하면 반드시 이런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51절 52절을 보십시오. 변화의 성격을 잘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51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한다는 것이고 썩지 않을 것으로 변화한다고 말씀합니다. 자, 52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어떻게 돼요? 변화되리라. 할렐루야. 썩지 않고 우리도 새로운 몸으로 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마지막 나팔 소리에 순간 신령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령한 몸이란 죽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몸을 의미합니다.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고 하는 것은 서서히 몇십 년 걸려서 점진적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의 부활의 신앙 고백이 분명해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사람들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신앙 고백을 하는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축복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 부활을 인정하고 부활 신앙을 고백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승리를 주신다는 겁니다. 55절을 보십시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했고, 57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사도 바울은 궁극적으로 부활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누구에게 감사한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40일 동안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셨습니다. 마귀의 시험에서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유대 교권자들 지도자들의 도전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영적 싸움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죄와 욕을 이기시고 승리하셨고 사망 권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승리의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 말씀을 보십시오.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대답하십시오. 여러분 대답해 보십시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신앙 고백이 분명해야 합니다. 이 신앙 고백이 분명하지 않으면 오늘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살아왔던 모든 생애는 다 헛것이 되는 것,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죽어도 다시 삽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을 이기게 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고 다 죽었습니다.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예수님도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승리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우리도 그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부활할 겁니다. 우리도 승리할 겁니다. 예수님의 권세로 오늘 우리를 이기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생명이요 복음의 핵심 진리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신앙이 분명하고 예수님의 신앙의 고백이 분명해야 합니다. 예수 믿으면 죽어도 다시 삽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면 죽어도 다시 삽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면 죽어도 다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죽어도 우리가 다시 사는, 이 부활신앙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을 인정하고 부활신앙을 고백하는 사람에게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과 질병과 고통으로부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58절 고린도 15장의 부활장의 결론은, 부활장의 마무리는, 그렇다면 부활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부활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여러분, 두 가지 사실을 성경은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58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이가 들면 손발이 떨리고 몸이 떨립니다. 왜 그러냐면 그건 기운이 없고 몸의 기능과 힘이 떨어졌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나이가 먹어서 흔들리는 게 아닙니다. 이 부활신앙이 허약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신앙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죽을까 봐 떨고 망할까 봐 떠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신앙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확실한다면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이유도, 죽음 앞에 떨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여러분 가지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 때문에 불안에 떨지 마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5절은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할지라도. 38절 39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끊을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죽음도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생명도 천사도 권세도 현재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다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바울은 그 어떤 내적 갈등이나 외적 억압이나 영향에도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고 그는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그토록 위대한 고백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부활의 신앙 고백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부활 신앙을 분명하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죽어도 다시 사는데 죽음이 겁날 리가 없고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주시는 우리 주님이 계신데 걱정될 리 없고 사방에 우겨싸임을 받고 핍박을 받아도 힘주시고 지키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우리 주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시기 때문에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너희가 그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견고하게 서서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진이 나면 집이 흔들리면 집은 다 무너집니다. 나무가 흔들리면 뿌리가 뽑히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면, 우리의 신앙이 부활의 신앙 고백이 분명하지 않으면, 부활 신앙이 확신이 없으면 그 영혼은 침몰하고 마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면 좋겠습니까? 부활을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두 번째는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는 거예요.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58절 하반절 보십시오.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대교회 신자들은 이 두 가지 사건 때문에 힘을 얻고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힘써 일했을 뿐만 아니라 순교의 자리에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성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건, 그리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들이 성령을 경험한 그 일 때문에 그들은 순교의 자리까지도 갈 수 있었던 겁니다.
만일 그들이 따르고 쫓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으로 끝났다고 한다면 충성을 바쳐 따르고 섬길 대상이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의 이야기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예수의 이야기를 할 필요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세상을 구원할 것 같은 그 사람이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부활하지 않고 끝났다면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절망하던 순간에 좌절하고 낙심했고 두려워했던 그들에게 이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희망과 감격과 충성의 대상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누가 주의 일에 더욱 힘쓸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주의 일에 더욱 힘쓸까요? 바로 부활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부활의 신앙 고백이 분명한 사람만이, 다시 오실 세컨 커밍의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만이 주의 일에 힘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의 고백이 분명한 사람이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한평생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서 교회를 섬기고 내게 맡겨진 주신 사명과 직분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신앙의 고백이 분명한 사람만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레드우드 공동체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도 교회와 성도가 부활하신 주님의 복음을 믿으면 하나님은 죄악이 관영한 이 황폐한 이 땅을 고치시고 심판을 바꾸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들려오는 세상의 정치나 경제나 또 도덕적인 위기나 영적인 위기, 전쟁의 위기, 교회와 성도를 향해 거세게 도전하는 원수 사단 마귀의 공격도 우리가 부활의 복음을 확실하게 믿고 고백한다면 그 어떤 위기도 저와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기회의 여건이 마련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은 복음의 결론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The resurrection is the conclusion of the gospel. 부활은 바로 복음의 결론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만이 여러분 다시 살아납니다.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마지못해 사는 인생이 살맛 나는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부활하신 주님을 내 구주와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여러분 부활신앙이 견고하고 부활의 신앙의 고백이 확실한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신 분들은 오늘 삶의 현장 속에서 날마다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 되셔서 부활하신 우리 영원한 생명의 주관자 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이 은혜를 경험하고 부활의 신앙의 고백이 분명한 저와 여러분 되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